마법의 바람 회오리 타고 미지의 세계 도착해. 동화의 나라 인형 친구들 함께 모여 축하의 노래를 부르자. 차에 끼친 마녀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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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대체 어디지? 어? 친구들, 안녕?
안녕.
응, 반가워. 난 캔자스시티에서 온 도로시야. 그런데 친구들아, 너희들은 혹시 여기가 어디인 줄 알아?
잘 모르겠어.
뭐? 너희도 잘 모르는구나. 아, 내가 집에서 <laughs> 코를 골며 잠을 자고 있었는데 무서운 회오리 바람이 붕, 붕 불어서 이곳으로 날아왔지 뭐야. 어휴. 어? 저게 뭐지? 우와, 정말 예쁘다. 이야! <laughs> 아, 배고파.
엄마의 식탁 먹고 싶어. 냠냠 맛있게 꼭꼭 씹어야 해.
아, 집에 가고 싶어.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어? 정말? 누구야? 어, 아무도 없는데. 어, 잘못 들었나?
여기야, 여기.
여기라면... 설마 이 허수아비가 말을 한 걸까?
맞아.
엄마야야야야야야!
말을 한다.
응, 여긴 오즈의 나라야. 이곳에서는 동물도 허수아비도 모두 말을 할 수 있어.
우와, 환상적이다. <laughs> 그런데 정말 내가 집에 갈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어?
그럼. <laughs> 에치!
어떡해?
그건 그러니까 에치! 생각이 안 나.
뭐라고?
그게 밖에서 오래 서 있었더니 콧물도 나오고 기침도 나오고 으슬으슬 춥고 머리도 아파서 도통 아무 생각이 안 나. 에치! 아휴, 내가 왜 아픈지 도로시 네가 알려줄래?
내가? 어떻게?
네가 들고 있는 마법봉은 뭐든지 알려줘.
정말? <laughs> 좋아. 그럼 이야, 치리링 치리링 건강 마법 이야. <laughs> 우리가 손에 살고 있는 줄은 꿈에도 모를걸.
우리가 살고 있는 줄은 꿈에도 모를걸.
이제 이 손을 통해서 친구들의 입속으로 몰래 들어가자.
엄마야!
엄마야! 손에 세균이랑 바이러스가 엄청 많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허수아비, 손 안 씻었어?
난 손을 씻었는데. 이것 봐, 손이 깨끗하잖아.
그럼 손을 어떻게 씻었어?
그게 우선 손에 물을 묻히고 보글보글 비누 거품을 낸 후 두 손을 마주대고
뽀득뽀득뽀득 자, 끝!
뽀득뽀득뽀득 자, 끝!
엄마야! 지금까지 그렇게 손을 씻은 거야?
응.
손을 깨끗이 꼼꼼히 씻지 않아서 손에 남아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들이 너의 몸속으로 몰래 들어온 것 같아. 그래서 아팠던 거고, 그래서 아무 생각이 안 났던 거야.
정말? 어떡하지?
자, 내가 손을 깨끗이 꼼꼼히 씻는 법을 잘 알려줄게.
진짜? <laughs>
손을 씻을 때는 흐르는 물에 보글보글 비누 거품을 내고 30초 이상 꼼꼼히 씻어야 해. 손등, 손바닥, 엄지, 손톱, 손가락 사이사이. 즐겁게 노래 한 곡 부르며 씻으면 되는 거야.
아하!
<laughs> 그럼 우리 함께 손을 씻어볼까?
고고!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글보글 비누 거품 짜서 손을 꼼꼼히 씻어요.
두둥! 뿅뿅뿅! 30초!
손바닥을 서로 마주대고 손등에 손바닥을 찰싹 대고 뽀드득 비비고 씻어요.
쪽! 뽀잉! 노래 한 곡!
손가락 깍지 끼고 사이사이 문질러
뽀득 뽀득 뽀득!
손바닥에 엄지 쏙 끼고 돌려요.
뽀득 뽀득 뽀득!
손목을 돌리고 손톱 밑도 잊지 마요.
꼭꼭!
물로 헹구고 수건으로 닦아요. 세균들이 도망가요.
도망가자!
반짝반짝 깨끗한 손 뽀득 뽀득 뽀드득 뽀득 뽀득 랄라랄랄랄라 상쾌해.
상쾌해! 뽀드득 행복해!
손이 깨끗하게 씻다니 도망가자!
우와!
우와! <laughs> 손이 정말 깨끗해졌어.
<laughs> 허수아비, 그리고 친구들아, 우리 꼭 잊지 말고 놀다 와서 밥 먹기 전에 손은 꼼꼼히 30초 이상 자주자주 씻자.
<laughs> 도로시, 정말 고마워. 이제 다 나은 것 같아. 그리고 멋진 생각도 할 수 있어.
축하해.
아, 이제 생각났어. 도로시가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
정말?
응, 오즈의 마법사를 찾으면 도와줄 거야.
좋아. 그럼 우리 모두 오즈의 나라로 가볼까? 모두 함께
출발!
세균들이 도망가요.
도망가자!
반짝반짝 깨끗한 손
상쾌해. 허수아비, 근데 이곳 조금 으스스하지 않아?
응, 이곳엔 무시무시한 괴물이 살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
무시무시한 괴물! <laughs> 무서워!
옹, 홍.
엄마야!
뭐지? 이상한 소리가 났어. 무서워. 등골이 오싹해지는 이 으스스한 기분.
오, 호.
엄마야! 이번엔 이쪽에서 들렸어.
맞아.
정말 무서운 소름 돋는 느낌이야. 으아!
괴물이다!
괴물이다!
다가오지 마! 이 괴물들! 어흥, 어흥! 어이쿠! 살려주세요, 괴물님들! 살려주세요!
우린 괴물이 아니거든.
어? 그러네. <laughs>
그런데 사자가 겁이 많고.
비실비실한데?
그러게. 사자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 그게... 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몸에 힘도 없고 허약해졌어. 그래서 겁이 많아졌어.
힘이 없고 허약해졌다고? 밥은 먹었어?
아니, 밥 안 먹었는데. 대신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싶을 때 잔뜩 먹었어. 어제는 5번이나 먹었어.
뭐라고?
뭐라고?
5번?
5번?
응. <laughs> 지난번에는 7번이나 먹었는걸. <laughs> 많이 먹으면 튼튼해지잖아. <laughs> 어때? 나 잘했지? <laughs> 뿌잉뿌잉.
으이구, 하루에 3번 식사를 규칙적으로 해야지.
하지만 내가 먹고 싶은 게 없었다고.
먹고 싶은 게 뭔데? 달걀? 콩? 생선?
땡!
그럼 우유, 멸치, 시금치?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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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그럼 뭔데?
<laughs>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햄버거, 치킨, 피자, 콜라, 또 뭐였더라? 삼겹살, 스파게티, 초코빵, 아이스크림, 딸기우유, 풍선껌, 라면, 젤리, 사탕, 초콜릿, 과자, 햄, 소시지, 그리고 초코 케이크!
그리고
그만, 그만!
엄마야!
먹고 싶은 음식만 잔뜩 먹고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지 않으니 비실비실 기운이 없고 허약하지.
그럼 어떡해?
모두 걱정 마. 방법은 있어.
정말?
그럼 불끈불끈 힘을 내기 위해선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음식을 골고루 먹으면 돼.
진짜?
사자, 허수아비, 그리고 친구들아, 우리 함께 알아볼까? 모두
고고!
얌전히 맛있게 냠냠 꼭꼭 골고루 먹어요. 하루 세 번 규칙적으로 맛있게 알맞게
먹어요.
깨끗한 물과 키가 쑥쑥 하얀 우유 든든한 닭발 고구마 감자 힘이 번쩍 달걀 콩 고기 생선 두부 붉은 근육 칼슘 듬뿍 멸치 치즈 뼈가 튼튼해.
번쩍 꿀퉁꿀퉁 끼도
얌전히 맛있게 냠냠 꼭꼭 골고루 먹어요. 하루 세 번 규칙적으로 맛있게 알맞게
먹어요. 든든한 밥을 꼭꼭 먹으면 힘들었던 몸에 불끈불끈 에너지가 생기고,
예!
그 다음은 달걀, 콩, 고기, 생선 냠냠 맛있게 먹으면 후들후들 다리에 울끈불끈 근육이 생기지.
우와!
우유, 멸치 같은 음식을 먹으면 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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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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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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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Oh yeah!
<laughs>
<laughs>
우와, 이걸 봐! 이제 불끈불끈 힘도 생기고 울퉁불퉁 근육도 생겼어. <laughs> 이제 정말 튼튼해진 것 같아. 건강해지니까 두려움도 사라졌어. <laughs> 가슴 속에 있던 멋진 용기가 다시 생긴 것 같아. <laughs> Oh yeah! <laughs>
축하해!
<laughs>
<laughs>
고마워, 도로시. 나도 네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게.
정말?
그래. <laughs>
어? 이 소리는 무슨 소리지?
그러게.
이쪽에서 나는 것 같아.
좋아, 그럼 우리 함께 가볼까?
좋아.
이곳에서 들린 것 같은데.
어, 여길 봐.
어? 로봇인가?
응? 내 생각에는 나무가 많은 곳에서 도끼를 들고 있는 걸 보니 모르겠네.
아이쿠.
아이쿠.
<laughs>
이것 봐. 이곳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허가가가.
뭐야? 방귀잖아.
방귀라고?
방귀라고?
어거거거거.
허가가가. 아, 무슨 방귀 냄새가 이렇게 지독해. 허가가가.
우와, 냄새가 너무 지독해.
살려줘.
그만, 그만, 그만 좀 껴.
누구라도 도와줘. 아, 배가 아파. 아, 좀 도와줘.
어떻게 된 거야?
그게, 이 응가 신호가 오는데 응가는 잘 안 나오고 방귀만 뿡뿡 나와. 또 배가 아파.
왜 배가 아프다고?
배가 너무 아파서 이곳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어.
나무꾼의 응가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볼까? 이야, 치리링, 치리링, 건강 마법! 이야!
아, 응가가 동글동글하고.
딱딱해 보여.
딱딱 돌덩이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왜 내 응가가 바나나 응가가 아니고 딱딱 돌덩이야? 너무 아파 얘들아. 나 좀 도와줘.
어떡하지?
한 가지 방법이 있어.
뭔데?
뭔데?
그건 채소, 과일을 먹으면 돼.
채소, 과일?
과일?
그래, 알록달록 다섯 빛깔 채소 과일을 잘 먹으면 다시 멋진 바나나 응가를 만날 수 있지. 모두 채소 과일을 먹어볼까?
고!
고고!
랄랄라 골고루 채소 과일 건강한 몸 튼튼한 몸 랄랄라 맛있게 채소 과일 영양 듬뿍 응가 슝슝 응가 파워. 아삭아삭 채소 과일 건강한 맛 정말 좋아요.
아삭아삭 채소 과일,
다섯 빛깔 채소 과일 건강한 단맛 완전 좋아요.
채소 과일,
불끈불끈 번쩍번쩍 튼튼한 몸 만들어줘요.
불끈, 번쩍,
말랑말랑 반짝반짝 황금은가 만들어줘요.
말랑, 반짝. 와!
가지, 오이, 콩, 피망, 당근, 사과, 브로콜리, 토마토, 수박, 딸기, 호박, 고추, 고구마, 시금치, 양파, 무버섯. 랄랄라 골고루 채소 과일 건강한 몸 튼튼한 몸 랄랄라 맛있게 채소 과일 영양 듬뿍 응가 슝슝 건강한 몸.
채소, 과일을 먹었더니 응가가 나오려고 해.
뭐라고?
뭐라고?
응가?
급하다, 급해.
우와!
황금 바나나 응가야. 우와, 대단해요.
우와, 대단해요. 우와.
<laughs>
<laughs>
휴, 이제 몸이 가뿐해졌어. 채소, 과일 정말 대단하다.
축하해. <laughs> 우와.
우와, 도로시 그리고 친구들 정말 고맙습니다.
어? 누구세요?
예, 제가 바로 오즈의 마법사입니다. 우리 오즈의 나라를 달달 마녀로부터 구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자, 제가 도로시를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요? 와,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어.
<laughs>
<laughs> 고마워. 모두 너희 덕분이야.
<laughs> 축하해, 도로시.
축하해, 도로시.
<laughs> 허수아비,
응, 손을 꼼꼼히 씻고.
사자,
음식을 골고루 하루 3번 규칙적으로 먹고.
나무꾼.
채소, 과일도 잘 먹을게.
<laughs> 그래. 친구들아, 난 이제 집에 가봐야겠어. 다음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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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용기 꺼내 안녕 안녕 친구들아, 행복한 집으로 다시 돌아가. 랄라랄라 랄라랄랄라 서운한 날 우리 다시 만나. 랄라랄라 랄라랄랄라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해.
약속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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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시 또 만나.
또 만나.